그러면 우리 지금 엄청난 게스트가 오는 거예요?
네. 아, 엄청난 게스트죠. 어, 로다주가 올 수도 있고, 아직 모르죠.
토르? 말?
마크, 마크 러팔로가 올 수도 있어요. 어, 모셔볼까요?
모셔볼까요?
모시겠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지?
Hello, hello, hello. What's up, what's up?
Hi.
어, 앉아주세요.
아, 잘생겼어요.
어, 나 사실 잘 모르겠어.
<laughs>
아, 뭐.
누구지?
어, 한국말, 한국말 조금 하시는데요?
아니, 아, 아니요. 한국말 잘 못해요.
욕한 거 아니에요, 방금? <laughs> 졸라 못해요, 이럴 것 같은데. 여기 이 시점에서 그러면 모르시니까 uh, could you introduce yourself to the viewers?
Sure. Hi, everyone. My name is Garrett. I'm a student at Yonsei University. I live here in Korea. I'm happy to be here today.
Wow.
일단 뭐
연세대학교 학생?
오!
네, 대학원생이에요.
연세.
어,
오, 어, 근데 한국말을 진짜 잘하시네.
오,
오케이.
근데 미국 이름은 Garrett.
아, Garrett.
아, 조금 어려워요.
너무 어렵다.
That's Garrett.
한국 닉네임은 게리.
게리? 게리.
아, 게,
게리, 게리,
게리,
아,
오케이, 오케이,
게리.
게리.
오케이, 게리.
어,
어, 어.
Easier.
아, 그 어떻게 어벤져스랑 관련이 있는지 좀 말해줄 수 있어요?
Yeah, well, I mean, for me personally, I, I think I have a close connection, feeling with Captain America.
<clears throat> 어.
As an American myself.
아, 알겠다.
아, 아, 약간 관, 관종 number four네.
허언증. 우리 같은. 공통점. 관종, 관종.
<laughs> 관종 number four. 그러니까 지금 했던 말이 이제 어, 캡틴 아메리카랑 어, 관련이 돼 있다고 생각하고 미국에서 오셨기 때문에
음.
오.
어, yo, do you know 관종?
해요.
I don't.
관종?
아, 오케이.
<laughs>
제가 듣기로는 캡틴 아메리카 분장을 할로윈 때 하셨다고 들었는데.
맞아.
어, <laughs> 아, 네, 아,
아, 네네네, 네. <laughs>
언제요?
음, 할로윈.
항상 하고 다녀요.
근데
할로윈 때.
항상
외모도 닮으셨어요, 좀?
For Halloween.
매일 캡틴 아메리카.
매일 학교 갈 때?
Maybe in my dream, in my
<laughs>
<laughs>
dream.
아, 어, 캡틴 아메리카를 왜 좋아하게 됐는지 <laughs> 알아들어.
Mm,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Captain America strength.
음, 음, 음. 재인 씨 왜 외국에 오니까 왜 이렇게 조용해졌어요?
저희 영어를 못해가지고.
재인이가 엄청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진짜요?
음, 캐릭터 말하고.
히어로 짱팬.
어, 엄청 좋아해요, 게리를.
아, 감사합니다. 저요?
어.
<laughs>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캡틴 아메리카가 마블 히어로 영웅들 중에서 서열을 꼽자면 몇인지. 다섯 손가락.
아.
알아들었어요?
<laughs> 어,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었어요?
정말?
<laughs> Number one, firstly.
Captain America, of
Number one?
와우.
course.
아, 진짜.
어.
If uh, if there was Iron Man and uh,
헐크.
정말?
Captain America. Uh, oh.
Captain America. That's his own strength, you know.
Oh.
Uh, Iron Man is artificial.
Artificial.
어.
아, 오.
오, 그러면 캡틴 아메리카랑 아이언맨이랑 싸웠잖아요. 화해시키려고 하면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Soju.
어!
어.
뱀! 야, 적쇼!
Perfect, right? Yeah.
적쇼! 요, 적쇼!
예.
<laughs>
아, 진짜.
If Moon Jae-in and Kim
어,
오!
Jong-un can get together, I think Captain America can
오!
아, 예.
어, 그게 가능하다면 여기도 가능하지 않을까.
with Iron Man.
어, 되게
Maybe they can go.
오,
신선했어요.
아, 진짜.
They can
센스, 센스.
오.
다음 화에 죽는다는 소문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Next time movie, America die.
I don't know.
Oh, yeah.
No.
<laughs>
<laughs> I just I mean, that's playing with the fans' hearts, I think.
So there's rumors that he'll die, but in the next one. 어,
다시 환생하겠지.
But I think if he dies, he'll come back someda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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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아니면 캡틴 아메리카가 이제 스칼렛 요한슨이랑 같이 이제 아기를 낳는 거.
Hmm.
어때?
What?
갑, 갑, 갑자기 임신수야?
갑자기 애기. Baby? Baby 캡틴 아메리카. 다시 grow. <laughs> 어?
아, 베이비 아메리카.
어.
그렇지처럼. 아, 아.
<laughs> 어때? 별로야?
아, 괜찮아, 괜찮아. 던져봐요.
어, 캡틴 아메리카에게 영상 편지 한번 <laughs> 남겨주시고.
Mm.
알아들었어요?
아, 나도 헷갈려, 이제. 리액션이 너무 좋으니까 여기서 얘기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
Embody the spirit and strength that he represents, and to know that keep fighting.
어, 어, 저,
한국말로도 해주세요.
Fighting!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보내드리기
셀카, 기념 셀카 한번.
<clears throat> 캡틴 아메리카랑
전에 캡틴 아메리카 포즈 같은 거 없나? 이거 해주세요.
이거 아니야, 이거?
캡틴 아메리카. 아, 맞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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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오, 이거다. 아, 이거다. 어.
이거지, 이거지. 하나. 캡틴 아메리카 분.
아, 우리 게리.
맞.
아, 근데 그분이 특이한 게 저도 이게 번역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아, 알았구나 하는데 저를 저를 쳐다보러 가고. 혹시 그 재인 씨가 인피니티 워를 보고 나서 아, 여기가 최고의 명장면이다 라고 생각하는 장면이 어디예요?
당연히 토르죠. 헐크가 딱 한마디 해요. 너네 이제 다 뒤졌다고.
저는 명장면이 거기였어요. 솔 진짜로 진심으로 드랙스가 키스한 거 바라보는 혼자 엄청 빵 터져가지고.
어, 저도요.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어, 걔가, 저는 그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어머, 똑같네. 좀 아쉬웠던 점이 있었다면
영화보다는 이제 번역에 대해서 얘기가 되게 많았잖아요.
이번 영화에서는 오역이라고 하잖아요.
네, 오.
오역이 된 부분들이 꽤 많았어요. 엄마 얘기 나온 적도 있고 한국 시청자 입장에서 엄청 아쉬움이 남을 것 같아요. 재인 씨는 뭐 중간에 나왔지만 너무 많잖아요.
저 은혜인데요. <laughs> 아, 저는요, 일단 캐릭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면 전환도 너무 빠르고 너무 어지럽고 덥고 막 길고 막 숨이 막혀가지고
<laughs> 그게 아쉬운 점이에요?
<laughs>
본 공간이 마음에 안 들었네. <laughs> 이 상황이.
어, 나왔어요. 이 영화랑 나는 아니다.
이거 아니다. 난 아니다.
아니다. <laughs>
<laughs> 아니다.
나가리다.
그래도 하나는 있지 않을까요? 관전 포인트.
한별 씨는요?
저는 관전 포인트라고 하면 이렇게 많은 돈이 투자되는 스펙티클함.
<laughs> 그 화려한 액션.
네.
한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관전 포인트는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는 다르구나.
어. 영화관에? <laughs>
깨달음? 화장실 너무 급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돈 내고 보러 갈 것인가?
네.
답정 너겠죠, 언니?
진짜 안 봐.
아,
아니, 진짜 죄송하지만 안 보겠습니다. 하트는 영.
어.
제로, 제로.
최초 아닌가요?
음, 있어요?
짧게 한 줄로 이 영화를 표현한다면
영웅들과의 저와의 괴리.
게리! 아, 게리!
나왔던 게리, 게리.
아, 그 게리!
아,
아, 게리가 중요한 역할을 하네요, 오늘. 재인 씨는 한 줄로?
그냥 말이 필요 있나?
오, 오.
마블이다. 말이 뭐합니까? 다섯 개죠.
음.
보러 갑니다.
하트 네 개. 무조건. 아깝지 않았어요.
다음번 주제는 제가 뽑을게요.
네.
아, 그래.
신나는 걸로. <laughs> 제가 뽑겠습니다.
아, 네. 다 볼 수 있는.
네. 음. 짠.
어, 뮤직비디오.
오.
제가 그럼 뮤직비디오 중에서 핫한 걸로 픽해서
<clears throat>
음.
오겠습니다.
저희 고독한 시사회는 어디서 볼 수 있죠?
네, 유튜브, 어, 카카오 티비 and 네이버 티비에서 검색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
또 저희 영상을 보고 센스 있게 구독,
좋아요.
댓글 삼 단 콤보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약속!
<laughs> 갑자기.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컨텐츠는 뮤직비디오.
<laughs> 키가 엄청 커.
아, 되게 비율이 엄청 크더라고.
어.
제가 생각하는 아이돌은 사실 뜨고 있는 워너원?
아, 그렇죠.
아이돌, 아이돌.
전직 아이돌이죠.
네.
저는 뭐 일억짜리 됐지. 어, 왜 우는 거야? 얘기를 해. 씁쓸하네. <laughs>
되게, 되게 힘들었어요. 너무 하기 싫었거든요. 어쩔 수 없이 회사에서 시켜서 경리단길하고 이태원하고 뒤졌습니다. 가장 한국말도 잘하고 어벤져스 중에서 좀 닮은 꼴 알고 보니까 빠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를 그냥 섭외를 해왔습니다.